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 용기선언문 십사 일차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배불뚝이입니다. 용기 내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천이십사 년 세 가지 목표를 이뤘습니다. 그중 한 가지는 지방 십칠 킬로그램를 말끔히 태워버렸습니다. 팔 개월 전엔 비만이었지만 더 이상 비만이 아닙니다. 덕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졌습니다. 이 용기 선언문을 외치는 이유는 대단한 건 없습니다. 이십오 년엔 몸과 마음 모두 맑아짐을 기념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를 이루고 싶습니다. 유튜브 배불뚝이의 꿈, 어려운 건 없습니다. 꼭 이루고 싶으신 목표와 마음만 있으시면 됩니다. 저도 용기 내어 손 내밀어 봅니다. 함께 용기 내어 목표를 실행하고자 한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무엇이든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화이팅 하다 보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. 포기만 하지 않으면 무조건 할 수 있다. 화이팅! 꼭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아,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용기선언문을 외쳐봤습니다. 사람들은 많지만 아무도 신경은 쓰지 않을 테지만 제 자신을 위해 용기를 내봤습니다. 모든 목표를 이루기 위해 즐거운 마음으로 화이팅입니다. 아, 좋다. 기분 좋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대한민국 모두 화이팅! 아, 쉽지 않지만 해냈습니다. 해냈구나. 만세. 다음에 또 뵐게요.